현충일인 오늘 다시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어제는 전국에 구름이 많이 끼면서 선선했는데 오늘은 서울 기온이 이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칠 도가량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주말을 맞아 외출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외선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자외선 지수, 햇볕에 피부가 삼십 분만 노출돼도 홍반이 생길 수 있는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릅니다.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발라주세요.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. 오늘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종일 볕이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보다 육 도에서 많게는 십이 도가량 더 오르겠는데요. 서울과 청주가 이십구 도, 대구도 이십구 도, 전주 삼십 도, 광주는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렇게 기온이 크게 오르는 만큼 일교차도 무척 크게 나겠습니다. 중북부지방은 당분간 대체로 맑고 삼십 도 안팎의 여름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하지만 충청과 남부지방은 다음 주 월요일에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잠시 주춤할 전망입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